안녕하세요. 보은 정직한 부동산 정소장입니다. 오늘은 보은군 마로면 소재 상가 접해 있는 토지를 하나 보러 왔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고목이 아주 웅장하게 여기 주변을 지키듯이 이렇게 서 있습니다. 한 몇백 년 된 것 같습니다. 330년 수령이네요. 여름에는 참 시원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소개하는 땅은 저기 아래 앞에 있는 야산 밑에 있는 토지입니다. 마을가는 마을 그 반경에는 들어있는데 살짝 벗어나 있습니다. 산 쪽으로. 그래서 주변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는 원래 논이었었는데 농사를 안 짓네요. 그렇게 하고 여기는 꾸치뽕나무 밭이고요. 대추밭 지금 한참 수확하고 있네요. 옆으로는 복숭아 나무도 보이고요. 복숭아 밭도. 여기가 이제 보은이 특산품이 대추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빨갛게 익어서 이제 하루 이틀 내로 수확을 할 수 있는 대추들이 이렇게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요 땅이 관리지역이면서도 1830평입니다. 밑에는 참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풀도 없고. 1830평. 지금 요 보이는 컨테이너 노인장입니다. 지적도상 도로하고 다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는 진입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입구고요. 보전관리지역 한 1830평인데 전부 다 이제 한 필지입니다. 한 필지고 여기가 컨테이너가 두 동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동이네요. 세 동인데 앞전에 제가 알기로 여기서 주인분께서 거주를 하면서 농사를 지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납니다. 근데 지금은 싹 철거를 하셔가지고 아무도 안 계시네요.
여기가 산 아래에 있으면서도 야산 밑에 있으면서도 지대가 살짝 높아요. 그래서 밑에 토지들보다는 보시면은 지대가 살짝 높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올해는 옥수수 소목이 풀로 이렇게 제가 다시 한번 여기 보여드리면은, 예, 이 부분이 이제 어떤 주인이 거주하시던 부분이고, 그래서 여기 지금은 이제 농사를 남한테 주신 것 같습니다. 1830평 보전관리지역. 예, 여기 보시면은 소목이 풀로 옥수수를 재배했고, 지금은 이제 뭐 수확을 다 한 것 같습니다. 다 이제 거다 갔는데 땅이 크긴 큽니다. 1830평이면은. 근데 여기 지금 땅 모양이 약간 직사각형 모양이면서도 반듯합니다. 그래서 가수원을 하면 어떠실까 싶네요. 가수원 부지로 추천드리고요. 특별하게 마을 안쪽에는 혐오시설은 없습니다. 축사 같은 경우는. 저 앞에 지금 보시면은 마을도 다 내려다 보이는데, 예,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그런 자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1830평 보전관리죠. 저렇게 보시면 마을이 보이죠. 예. 그래서 집 짓고 남향 쪽으로, 제가 지금 반대편 쪽으로 컨테이너 방향 쪽이 이제 남향 쪽입니다. 그래서 남향 쪽으로 집을 짓고 여기다가 그 농장을 뭐 터상품 씨알도 굵고 달고 만나는 보온대추 농사를 지어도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뭐 여기는 이 동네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복숭아 농사, 백도, 황도, 유명 같은 복숭아 농사도 많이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숭아 농사도 바로 요 밑에가 대추나무 밑에가 복숭아나무 밭입니다. 그래서 복숭아나무 지어도 되고요. 귀농하신 분들은 한번 생각하셔가지고 이런 토지, 반듯한 토지, 그렇게 면적이 큰 토지를 만나기 사실은 힘듭니다. 그래서 논 같은 경우도 큰 거를 많이 찾는데 큰 논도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뭐 밭이지만은 이런 밭에다가 가수 농사를 해보면 어떻게 했나 싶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더 보면은 저쪽이 마을이고요. 여기는 보시면은 이제 뒤로 산인데 저기 감나무에 홍시가 빨갛게 익어 있네요. 야산하고 접해 있는 보전관리지역 1830평입니다.
이 마을이 상당히 길어요. 그래서 저 위쪽으로도 또 이렇게 소규모 집들이 있고 덤성덤성 이렇게 이 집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는 100% 관리지역이라 다른 뭐 다른 용도로 쓰셔도 되지만은 산 밑에 이렇게 보은 특산품 대추나무 밭을 대추 가수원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수확을 좀 올리고 이렇게 농장을 하시면 어떻겠나 싶네요. 땅이 크긴 큽니다. 전체를 다 돌지 못해 아쉬운 점이 있지만 어쨌든 귀농자들한테 추천드리는 그런 매물입니다. 예, 감사합니다.